옛날 시절에 미국인 선교사님이 자동차를 타고 지나가는데 한 할머니가 무거운 짐을 머리에 이고 가더래요. 그래서 할머니 제 차에 타세요. 그래서 차에 태워드렸는데 그 짐을 가슴에 꼭 품고 내려놓질 않아서 할머니 그 옆에다가 짐 가볍게 내려놓으세요 그랬는데, 아유 탄 것도 죄송한데 짐까지 어떻게 내려놓냐고. 어차피 차는 가는 건데. 비슷한 얘기 있잖아요. 비행기 타고 여행을 가는데 사람들이 맛있는 걸 먹는데 아들이 붙여준 건 비행기 값만 붙여줬거든. 아, 저 사람들은 비행기 값도 내고 밥값도 따로 내고 먹는구나. 기다리고 있는데 밥을 쫄쫄 굶고 이제 미국에 간 거 아니에요? 어머니 비행기 잘 타셨냐고. 잘 탔다고. 식사도 맛있게 하셨냐고. 한 끼도 못 먹었다고. 아니 왜 못 드셨냐고. 아니 돈이 있어야 사 먹지. 어머니 비행기 값에 밥값이 다 들어있는데 왜 안 드셨냐고. 그걸 진작 말해주지 이제 말해주냐고. 내가 눈에 보이는 짐도 있고 몰라서 지고 가는 짐도 있어요. 인생 가운데 아, 나에게만 이런 짐이 있나? 여러분 한번 옆에 있는 사람한테 다 한번 물어보세요. 당신은 짐이 없습니까? 물어보세요. 짐이 없는 사람이 있을까요? 어? 여러분 짐이 없을까요? 다 짐이 있어요. 그래서 짐의 종류가 다르고 그 크기가 좀 다르고 또 사람들이 대처하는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그러지, 남녀노소, 빈부귀천, 지위고하, 유무식자를 관계없이 인생은 누구나 다 짐이 있는 거예요. 건강의 짐이 있고 물질의 짐이 있고 소유의 짐, 인간관계의 짐, 거기다가 무거운 죄의 짐, 사망의 짐까지 사람은 짐을 지고 가는 인생이에요. 그러니까 태어나서 응애하고 태어나면 그때부터 인생의 짐이 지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짐을 언제 벗을 수 있어요? 죽어야 벗어져, 죽어야. 이 짐을 어떻게 벗을 거냐 말이죠. 마태복음 11장 28절을 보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어떻게 한다 그래요? 쉬게 하리라 그래요. 여러분, 우리가 무슨 짐이 있든지 모든 인생은 짐을 지고 가는데 해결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맡기는 거예요. 맡기는 거예요. 누구한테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예수님한테 맡기는 거예요. 내게로 와라. 짐을 내게 맡겨라. 그러면 너네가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쉬게 해주겠다. 편안해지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옛날에 그 서울역이나 강남 고속버스터미널 같은 데 가면 지금은 이제 거의 없어졌습니다만 차에서 막 짐들 실으려고 가지고 오면 짐꾼들이 있었잖아요. 짐꾼들한테 5,000원을 주든지 3,000원을 주든지 주면은 그 짐을 내 차까지 아니면 터미널 실는 버스까지 이렇게 딱 지게에다 짊어지든지 리어카에다 끌고 가잖아요.
무거운 짐이 있기는 있는데 맡기니까 편안해지는 거예요. 맡기니까. 그 방법이 있다는 거죠. 사람들이 다 무거운 짐을 가지고 가는데 죽을 때까지 그 짐을 다 지고 가는데 호흡이 있는 한 영원히 그 짐을 벗어버릴 수 없이 짐을 다 지고 가는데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짐을 어떻게 해요? 맡기면 된다는 거예요. 맡기면. 가나안 정탐꾼 12명이 갔잖아요. 10명이 돌아왔어요. 너무 힘들다. 여기는 도저히 정복할 수 없다. 저기를 정복한다고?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짐이에요, 짐. 가나안을 정복한다는 게 짐이에요. 그게 짐으로 느껴지니까 믿음도 약해지고요. 하나님의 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여호수아와 갈렙 2명이 왔어요. 이건 짐이 아니에요. 우리 밥이라는 거예요. 너무나 쉽다는 거예요. 전쟁의 승리는 우리에게 있는 게 아니라 누구한테? 하나님한테. 그러니까 지금 여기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도 누구한테 맡긴 거예요? 하나님한테 맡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짐이 무겁지 않고 쉬운 거예요. 할 수 있다. 정복할 수 있다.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럼 오늘 여러분 인생에 짐이 있으십니까? 뭔 짐이 있으세요? 물질의 짐이 있으시고, 어떤 분들은 아프기 때문에 건강의 짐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오는 상처와 아쉬움 때문에 오는 사람의 관계 속에서 오는 그러한 짐들도 있어요. 근데 내가 지고 가십니까? 고민하고 고통하고 괴로워한다고 그 짐이 해결되던가요? 왜 주님한테 맡기지 못하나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어떤 짐이든지 주님 앞에 맡기면 무슨 짐이든지 다 받아주세요. 그런데 우리는 그 짐을 맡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해보려고, 내 힘과 지혜로 어떻게 해결해 보려고 하다가 안 되면 그제서야 빈손 들고 주님 앞에 온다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우리 주님은 세상 짐보다 크시다. 믿으십니까? 여러분이 아무리 큰 짐이라고 생각하고 아무리 해결할 수 없는 짐이라 생각해도 그것보다 더 크신 분이 계세요. 그분이 예수님이세요. 때문에 더 큰 능력과 더 큰 힘을 가지고 있는 주님 앞에 맡기면 우리는 가볍게 걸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옆에다 내려놓으라고, 주님한테 좀 맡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아이고, 이게 구원받아가지고 차 타고 가는 것만도 감사한데 이 짐을 어떻게 내려놔요? 그 할머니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주님한테 맡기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편히 쉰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맡기지를 못하는 거예요. 죄송해서, 죄송해서. 여러분, 믿음의 사람, 담대한 선포의 사람들이 되셔서 구원해 주신 은혜도 감사합니다. 그러나 내가 지고 가는 인생의 문제도 지어 주옵소서. 주님 앞에 담대하게 믿음으로 맡겨서 여러분의 인생길을 보다 편하게, 보다 쉽게 걸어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런데 짐을 주님한테 맡겼어요. 그러면 그 짐이 다 없어졌나요?
짐을 주님한테 맡겨서 내가 가벼워졌어요. 그러면 그 짐이 아예 없어진 거예요? 그렇진 않아요. 그 짐이 지금 누구한테 가 있어요? 예수님한테 가 있어요. 때문에 예수님이 지고 하니까 내가 가벼운 거지 내 짐이 없어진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한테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항상 감사해야 돼요. 한번 따라합니다. 항상 감사하라. 왜? 내가 지고 가야 할 인생의 짐을 지금 누가 지고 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고 가시는 거예요. 항상 지고 가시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는 그걸 기억하면, 아, 내가 가벼우니까 이제 짐이 없구나. 그게 아니에요. 내가 가벼워진 만큼 누가 무거운 거예요? 예수님이 무거운 거예요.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생각할 때마다 구원해 주신 은혜도 감사하지만 나 같은 죄인의 짐을 짊어지고 가시는 주님의 은혜에 항상 감사해야 돼요. 때문에 우리는 감사하는 자가 되고 그 감사에 보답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한번 따라합니다. 서로가 짐을 지라. 다 예수님한테 맡길 거예요. 내가 질 수 있는 건 져야지. 서로 나누어 질 수 있는 건 지어야 되지 않겠냐 말이죠. 언제까지 주님한테 다 내어 맡기고만 살겠냐 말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우리의 인생의 무거운 짐들을 주님 앞에 맡기고 편안하고 쉽게 갈 수 있지만, 그래서 내가 갈 때는 편안하고 쉬워서 짐이 없는 것 같지만 그 짐은 예수님이 지고 가신다. 때문에 우리는 감사해야 되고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면 서로 짐을 나누어 져야 된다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봤더니 첫 번째로 2절 말씀 봤더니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그래요. 여기서 말하는 짐은 나 혼자 지고 갈 수 없는 짐이에요. 나 혼자 해결할 수 없는 짐을 2절 말씀에서는 너희가 짐을 서로 지라 이렇게 말을 해요. 여러분, 이 세상은요, 나 혼자 살아갈 수가 없어요. 독불장군 없어요. 나 혼자 다 할 수 있을 것 같죠? 그렇지 않아요. 하찮게 여겼던 사람, 내가 무시했던 사람의 도움이 필요할 날이 반드시 있어요. 세상은 함께 살아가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는 힘들고 어려워할 때 남을 도와주면 도와준 만큼 내가 도움을 받게 돼요. 다른 사람의 도움을 받지 않으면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때문에 우리는 서로의 짐을 지어주는 사람이 되어져야 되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요, 나는 짐이 아니에요. 여러분, 쌀 한 톨을 가지고 개미가 옮겨간다고 보세요. 그 개미한테는 엄청난 짐이에요. 이 쌀 한 톨 지고 가는 게. 그런데 밥을 훔쳐먹는 쥐새끼한테는 쌀 한 톨이 짐이 아니에요. 이거는 몇 개라도 더 먹으려고 하는 거죠. 짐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여기서 너희가 서로 짐을 지라. 이 짐은 무슨 짐이에요? 다른 사람은 감당할 수 없는데 내가 도와주면 감당할 수 있는 짐이에요. 자기 혼자는 지고 갈 수 없는데 내가 도와주면 그 사람이 지고 갈 수 있는 거예요.
그 사람한테는 무거운 짐인데 나한테는 무거운 짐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도와주고 내가 지어줄 수 있으면 먼저 지어주고 그 사람의 짐을 가볍게 해주어 함께 짐을 지고 가라는 거예요. 어떨 때는 기도로 그 짐을 덜어주고 정성된 사랑의 마음으로 그 마음의 짐을 덜어주고 또 내 주머니에 있는 것을 가지고 기꺼이 나누어 주면서 그 사람의 짐을 지워주고 가볍게 해줄 때 그곳에 하나님의 사랑이 꽃피게 된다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 신앙생활에도 무거운 짐이 있어요. 예수 믿고 잘 따라간다 그러는데도 물질의 문제가 있고 질병의 짐들이 생기고요. 또 예수 믿는 신앙들 때문에 서로 마음에 상처가 되는 사람 간에 가는 어려운 짐들도 이 교회 안에 있기 마련이에요. 여러분, 건강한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건강한 교회는 문제가 없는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는 다 문제가 있어요. 상처가 있고 아픔이 있고요. 근데 건강한 교회는 문제가 있고 상처가 있는데 그것을 서로 짐을 지면서 해결해 나가는 교회가 건강한 교회예요. 저 사람이 어디가 아픈지 어떠한 무거운 짐을 지고 있는지 서로 알아서 그것을 위해 기도해주고 성도들이 함께 나누어지는 교회. 그게 건강한 교회예요. 교회가 왜 이렇게 문제가 있냐? 뭐 교회가 왜 이러냐? 아, 교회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병든 사람, 나쁜 사람, 악한 사람, 하나님을 향해 믿음으로 나가서 준비되지 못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기 때문에 교회는 아픔이 있고 다툼이 있고 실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건강한 교회는 뭐예요? 아픔이 있고 다툼이 있고 실수가 있는데 그냥 혼자 자빠지고 넘어지고 피 흘리고 죽어나가는 게 아니라 성도들이 짐을 져주는 거예요. 기도해주고 마음을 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여러분, 그와 같은 짐을 함께 지어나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5절 말씀은 거기에 또 짐이 나와요. 여기서 말하는 5절에 나오는 짐은 나 혼자 지고 갈 수 있는 한 보따리, 나 혼자 지고 갈 수 있는 짐보따리의 짐을 이야기를 해요. 내가 지고 가야 할 짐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지고 가야 할 짐이 있다. 남에게 맡길 수가 없어요. 다른 사람한테 부탁할 수가 없는 짐이 있다는 거예요. 그 짐을 지고 가라는 거죠. 근데 어떤 사람은 내가 지고 가야 할 마지막 그 짐까지 다른 사람들한테 다 맡기려고. 나는 아무것도 하지 않고 다른 사람이 다 지어주기를 원하는, 아무런 노력 없이 대가를 바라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의지가 너무 약하고요. 뭐든지 다 다른 사람에게 떠맡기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는 안 되죠. 좀 아파도, 좀 어려운 일이 있어도 자기를 닦고 고행하고 자기를 기르고 또 자기 연습을 해서 내게 있는 십자가를 지고 가야 돼요. 교회에서 여름 행사를 해요. 여름 행사를 하면서 여름 성경학교 학생회 수련회 하는데 직장 다니시는 집사님이 나와요. 아, 집사님 직장 안 가시고 휴가 뺐다고. 휴가 빼가지고 지금 간다고 그래요. 1년에 그거 휴가 2박 3일, 3박 4일 딱 그거 한 번 있을 텐데. 그러죠?
어떤 청년이 분명히 지금 직장 이렇게 나가서 일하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여름 성경학교 때 왔어요. 야, 너 어떻게 일을 하다 말고 <laughs> 왔냐? <clears throat> 하고 물었더니 그 달에 하루 쉬게 해주더래. 하루 쉬게 해주는데 그 날짜를 바꾼 거예요. 이렇게 바꿔가지고 성경학교 하루라도 하고 가겠다고. 어? 여러분, 그게 뭐예요? 내 짐을 지는 거예요. 장로님은 장로님대로, 권사님은 권사님대로, 안수집사님은 안수집사님대로, 집사님은 집사님대로 지고 나갈 짐이 있는 거예요. 내게 맡겨진 책임이 있잖아요. 예배 드리는 것도 짐이고요. 헌금하는 것도 짐이고요. 기도하는 것도 짐이고요. 봉사하고 헌신하는 것도 짐이에요. 그런데 집사님이 되고 권사님이 되고 장로님이 됐는데도 내 짐을 내가 지지 않는다? 내 사정과 형편이 힘드니까 안 지겠다? 그건 안 된다는 거예요. 내 짐은 내가 져야 돼요. 그래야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여러분 어느 자리에 있든지 교회에서뿐만 아니라 또한 가정과 직장에서 아내는 아내로서, 남편은 남편으로서, 부모는 부모로서, 자녀는 자녀로서 해야 할 책임이 있어요. 그건 누구한테 물려줄 수 없어요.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지어야 할 짐을 바로 지고 나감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이루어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내가 도울 수 있는 다른 사람의 짐을 지어주라. 그리고 내가 지고 나가야 할 짐은 내가 지고 가라. 마지막 세 번째는요, 한번 따라합니다. 예수님을 따라 짐을 지라. 예수님이 짐을 지시는 본을 보이셨어요. 예수님이 무슨 죄로 십자가 짐을 지셨나요? 예수님이 어떤 잘못을 해서 채찍을 당하셨나요? 예수님이 도대체 어떤 죄를 지었기 때문에 십자가 골고다 십자가 위에 달리셔야 했나요? 먼저 짐을 지시는 거예요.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온 세상의 구원을 위해서 짐을 지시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 방황하고 고통 가운데 인생들에게 쉼을 허락하기 위해 예수님이 먼저 짐을 지신 거예요. 어떻게 살아야 돼요? 우리도 짐을 져야지. 다른 사람의 짐을 지고 내 짐을 져야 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생명을 살리는 짐, 하나님이 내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짐을 지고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의 짐을 져주시는 그 본을 본받아서 내게 주신 사명의 짐, 예수의 뒤를 따라가는 제자의 짐, 그 짐을 달게 지고 나갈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중국의 한자가 나오기 전에 한자를 만드는 기초 문자를 상형 문자라고 그래요. 약 한 4000년 이상 전에 상형 문자를 만들잖아요. 근데 그때 사람들이 클 대자를 만드는데 이 크다라고 하는 한자를 어떻게 만들까 고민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것을 글자로 어떻게 표현해야 되나 아무리 상의를 해도 그게 잘 결정이 안 돼요. 근데 한참을 결정하다가 사람을 중심으로 해서 크다라고 하는 것을 표현을 하자. 그렇게는 합의를 했어요. 그러면 어떤 사람이 큰 사람이냐? 이게 또 결론이 안 나는 거예요. 권력이 높은 사람이 그러면 큰 사람이냐? 재물이 많으면 큰 사람이냐? 아니면 자녀가 많으면 큰 사람이냐? 이거 막 상의를 하다가요. 그때 그 4000년 전에 있었던 그 사람들이 뭐라고 결정을 했냐면 무거운 짐을 지는 사람이 큰 사람이다. 무거운 짐을 지는 사람이 큰 사람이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짐을 질 때 무거운 막대기 하나 지는 것처럼 사람 인자에다가 그 등에다가 무거운 막대기 지우듯이 막대기를 하나 지운 거예요. 그래서 클 대자가 나오는 거예요. 무거운 짐을 지는 사람이 크다. 예수님은 누구도 질 수 없는 온 세상의 짐을 지셨어요. 누구도 따라갈 수 없는 크신 분이에요. 그러나 아무리 크신 분이라 해도 우리는 닮아가야 할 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을 닮아서 내게 있는 짐 달게 지고 큰 사람이 되도록 노력하고 또 노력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지기 힘든 짐들이 있습니까? 나 혼자 지고 가기 어려운 짐이 있습니까? 큰 사람이 되려면 그 짐을 지셔야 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고 예수님의 일꾼이 되려면 여러분 그 짐을 지고 가셔야 돼요. 나만이 질 수 있는 짐이에요. 내게 있는 십자가 달게 지고 주님을 따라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세상에는 두 부류의 사람이 있어요. 짐을 지는 사람이 있고 남에게 짐이 되는 사람이 있어요. 짐을 져주는 사람이 있고 짐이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짐이 되는 사람은 세상에서 필요 없냐? 남에게 부담만 되고 짐이 되니까? 아니에요. 짐을 질 수 있는 사람은 건강한 어른들이고요. 짐을 질 수 없는 사람들, 짐이 되는 사람들은 병약한 사람이거나 어린 아이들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면 병약했던 사람들이 강해지면서 짐을 지는 자가 돼요. 우리가 짐을 지지 못하는, 짐을 지는 부담을 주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어린아이들이 우리 어른들이 짐을 지고 이끌어주게 될 때 그 아이들이 자라서 우리 어른 때보다 더 큰 짐을 지는 일꾼들이 되어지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는 설령 다른 사람의 짐을 져주고 내가 언제까지 저 사람 짐을 져줘야 돼? 그러더라도 짐을 져줘야 돼. 변화될 날을 기억하고 더 큰 사람이 될 날을 기억하며 그들의 짐을 기꺼이 달게 져 주어야 하는 거예요.
내게 짐이 있어요. 그럼에도 다른 사람의 짐을 또 지고 가야 돼요. 그럼에도 거기다 더해져서 사명의 짐까지 지고 가야 돼요. 그래서 큰 사람이 돼야 돼요. 바라기는 오늘 우리 충무중앙의 성도님들은 내가 개인적으로 지고 가야 할 인생의 짐들, 내 주변의 가정과 이웃과 또 내 성도들, 구역 식구들, 내 여전도회 남전도회에 있는 사람들이 짊어지어야 할, 또 내가 지어줘야 할 짐들, 거기다가 교회 건축이라든지 교회에서 새신자를 세우고 또한 세례교인을 세울 때 마음의 부담을 주셔서 지고 가야 할 전도의 짐이라든지 여러 가지의 짐이 있지만 그 짐을 많이 지면 질수록 큰 사람, 큰 일꾼이 된다는 사실을 깨달아서 여러분 짐을 포기하지 말고 그 짐을 달게 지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는 큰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 혼자의 짐을 지고 가기도 어려운 때에 다른 사람의 짐도 지어주라 하고 교회의 짐도 지어주라 하고 사명의 짐도 지고 가라고 말을 합니다. 지금 내 것의 짐만 가지고도 무거워 힘들고 눈물 흘리고 어렵게 사는데 짐을 더 지라고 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짐을 지고 나가되 정말 내게 주신 사명의 길, 내게 주신 축복의 길을 향해 전진해 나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그러나 그 모든 짐을 지고 나갈 수 있는 힘과 능력은 주님으로부터 옵니다. 내가 지고 가는 것 아닙니다. 나는 마음을 먹고 주님께 맡기면 주님께서 그 짐을 가볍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버지 예수 안에서 가벼워지는 아버지 축복을 받는 성도들 되게 해 주옵소서. 내가 지고 가고자 다짐하고 결단할 때 그 짐이 가벼워지는 하나님의 능력을 체험하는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나를 통하여 더 많은 후대들을 양육하고 나를 통하여 더 많은 기초들을 잘 쌓아 후대에 많은 짐들을 지고 나갈 위대한 인물들을 배출해 나가는 우리 성도들이요 우리 충무중앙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